그럼 이제 오늘의 메인 시상식 진행해볼까요?
네, 우선 진행되는 시상식 상들 함께 먼저 살펴보실까요?
오늘 시상식 순서는 Partner Education Award, Partner Example Award, Designer Education appreciation Award, Designer Example Award, Marketing Excellence Award, King of Sales Award, Attract Regular Customer Award, Acmee Hair Designer Executive Award 순으로 진행됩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Partner Education Award는 늦은 시간까지 또는 쉬는 날에 나와 항상 교육에 있어 높은 교육 신념과 열정 성실한 태도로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네, 세미님, Partner Education Award 수상자 발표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Partner Education Award 수상자는 윤단수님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쉬는 날에도 항상 나오셔서 열심히 연습하시는 모습 많이 봐왔는데요. 역시 받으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에 대한 열정, 저도 인턴으로서 정말 본받고 싶은데요. 앞으로의 포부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처럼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Partner Example Award, 파트너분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에너지와 솔선수범 모습으로 모범이 되었기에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누가 될 것 같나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성혜님이 되지 않을까.
음, 네, 효민님, 그럼 직접 Partner Example Award 상 수상자를 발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Partner Example Award 상 윤다영 축하드립니다. <laughs>
많이 부족하지만 와주시는 그 파트너분들 감사하고 이렇게 봐주시는 선생님 감사합니다.
디자이너 교육 감사상을 늦게까지 파트너분들을 위해 열정적인 교육과 파트너분들의 성장에 많은 기여와 성과를 기여해 주시고 높은 교육 열의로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상 수상자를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이너 교육 감사상 민설실장님, 진희 팀장님, 주주 팀장님, 민정 선생님, 아신 선생님 축하드립니다.
네. 어, 처음부터 이제 교육을 했는데 아이들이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나은 교육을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끝나고 또 교육하느라고 다들 힘들었을 텐데 그래도 열심히 들으려고 눈 부릅뜨고 따라와 주신 파트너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교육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옆에서 많이 도와주신 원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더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수 있게 저도 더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투철한 사명감과 맡은 바 업무에 충실하고 상은 받으실만 했네요.
디자이너 모범상 누가 될 것 같나요?
솔선수범하는 저희 실장님이 아닐까.
Example Award 상은 민서 실장님이 받아주셨네요.
제가 이 모범이라는 단어랑 어울리는 사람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앞으로 더 모범적으로 매장을 위해서, 여러분들 위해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Marketing Excellence Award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다섯 번째 Marketing Excellence Award 상 효민님은 누가 될 것 같나요?
아, 이건 정말 모르겠네요. 모든 선생님들께서 다 받으실만 해가지고 저희 인스타를 정말 열정적으로 진행해주시는 선생님 덕분에 아크미가 많은 빛을 발했다고 생각합니다.
혁신적인 마케팅 활동과 마케팅팀의 협력으로 아크미를 알리는데 크게 기여하였기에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수상자 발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Marketing Excellence Award 지희 팀장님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열심히 해주셔갖고 네, 너무 감사하고요. 하루에 일 일 일 업로드가 진짜 힘든데 다들 최대한 지켜주시려고 하는 노력하는 모습 너무 멋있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오늘의 여섯 번째 King of Sales Award는 혁신적인 홍보활동과 디자이너 선생님들의 롤모델로 선정되시고 아크미 성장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세미님 누가 받으실 것 같나요?
모든 분들이 떠오르지만 고르자면 지주 팀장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네, 세미님, 과연 세미님 말이 맞을지 수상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King of Sales Award 주주 팀장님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매출왕 상을 받아주셨는데요. 혹시 매출왕 상을 다른 선생님께 뺏길까 걱정이 되시는 분 없으신가요?
어, 일 등은 변함없습니다.
아, <laughs> 자신감이 굉장히 있으시네요. 팀장님께서 매출왕 상을 받으셨는데 이 결과에는 지민님 공이 굉장히 크다고 메인 스태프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수상 한 번만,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맛있는 거 많이 사주세요.
Attract Regular Customer Award는 고객님들께 최고의 서비스를 선사해서 재방문율이 제일 높고 고객 유치에 크게 기여했다고 수상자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한번 누가 될 것 같은지 한번 가서 들어볼까요?
네, 그러죠.
이번 상을 누가 받을지 예상하시는 선생님 있으신가요?
아, 아무래도 항상 솔선수범하시고 모범 보이시는 실장님이 받다.
지금 바로 앞에 실장님이 계셔서 굉장히 눈치를 보면서 말씀하시고 계신데요. 안 찔러봤어요. <laughs> 실장님 눈치를 주신 거 아니었나요?
좀 아프긴 했는데.
정 고객 유치하신 선생님들께서 너무 많아서 어느 선생님께서 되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Attract Regular Customer Award상 주주 팀장님 축하드립니다.
고정 고객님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만큼 한 분 한 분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래도 아직 부족하다는 거를 느끼기 때문에 앞으로 지민님이랑 더 열심히 고정 고객 유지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 정말 고정 고객이 많으셔서 뿌리 탈색으로 재방문율이 굉장히 높으신 선생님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쉽지 않으신가요?
아쉽긴 합니다만
아 진짜 근데 별 차이 안 났었어.
뿌리 탈색으로만 고객 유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전체적인 면에서 제가 좀 떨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내년 시상식에는 아신 선생님께서 수상하시는 거 기대해봐도 될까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 상이죠. 이 상은 다른 상과 조금 다른 상인데 지미 디자이너님이 일 년 동안 많은 고생을 하셨기에 다른 직원분들의 본보기가 되어 팀장님으로 승급하게 되어 길원장님께서 임명장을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어, 넘어질 수 있음에도 기꺼이 맞댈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이렇게 주신 것 같습니다. 지금 매장분들이랑 같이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춤이요? 뭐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해보이 해보이 해보이.
하이보이요? 아, 잼비?
이렇게 해서 수상이 다 끝났는데요. 마지막으로 길원장님이 일 년을 마무리하는 소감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러분들께 어, 일 년 삼 개월 동안 어, 많은 성장을 이뤄내는 것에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는 더욱더 아크미 이거죠? <laughs> 여튼 이번 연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내년에는 더욱더 아크미가 발전될 수 있도록 더욱더 앞장서서 뛰어다닐 테니 여러분들도 믿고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